예술계 특목고인 서울공연예술고에 학생 인권을 보장하라는 권고 조치가 내려졌습니다. 외부 행사에 학생을 동원하는 등 학교장 비위에 대한 교육당국의 조치에도 학생들의 고충이 여전하기 때문인데요. 학교 측은 권고 이행을 약속했습니다. 권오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학생들은 학교를 고발하는 영상을 인터넷에 올리고 학부모들은 청와대 교장 직무정지 국민청원까지 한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. 서울시교육청은 앞서 감사를 통해 학교장 등 관련자 파면, 해임 처분 요구와 수사까지 의뢰했습니다. 그런데도 학교장의 술자리와 사적 모임 등 외부 공연에 학생을 동원하는 문제와 열악한 학교 시설 등으로 인한 학생들의 고충은 여전합니다. 이에 서울시교육청 학생인권옹호관이 공연예술고에 학생 인권을 보장하라고 권고하고 나섰습니다. 권고 내용은 학교 밖 공연 때 학생들의 학습권과 안전보장 대책 수립, 예술 특목고 운영 취지에 맞는 교육환경 실질적 개선 등입니다.
학교 어, 시설에 대해서 개선을 권고함과 동시에 어, 공연 동원에 있어서 여러 가지 그 보호 의무가 이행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으로 이번에 권고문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.
서울공연예술고는 시설을 개선하고 외부 공연의 경우 참가 여부는 학생과 학부모와 협의해 결정하기로 하는 등 권고 이행을 약속했습니다.
학과장들이 있어서 협의해서 공연을 꼭 나가야 될 필요성이 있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면 어, 학부모들에게 알리고 학생들에게도 어, 자기가 공연에 나가겠다는 사인을 받고 나가는 거로.
현재 서울공연예술고는 비리를 저지른 교장이 퇴직한 뒤 신임 교장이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 지난해 시월 학생 외부행사 동원으로 촉발된 공연예술고 사태가 학생 인권보장 권고를 계기로 수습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YTN 권오진입니다.